네, 여러분. 오늘은 현대무벡스 종목도 좀 관심 종목으로 좀 두려고 지금 보고 있고요. 어, 지금 일단 저항 자리에는 와 있긴 한데 아직 조금 조정 기간이 조금 짧은 면이 좀 있긴 있어요. 지금 만약에 여기인데 조정을 요만큼만 하고 만약에 여기를 넘어가서 여기를 도전한다. 그러면 한번 붙어 볼만 하거든요. 붙어 볼만 하고 만약에 밀린다 그러면 다시 한 이 정도까지도 올 수 있어요. 지금 아직 백이십 선 한번 터치가 안 된 상태라 한 번 더 왔다가 나갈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건 관심 종목으로 좀 두고 조정을 어떻게 하는지 움직임을 좀 보고 한번 따라 붙을 생각이에요. 어, 그러면 현대무벡스는 여기까지만 보고요. 지금 로봇주들이 다들 잘 가고 있네요. 그죠? 유진로봇도 괜찮고 유일로보틱스도 제가 아침에 여기 저점 빨 파란불 여기 찍히고 마이너스일 때 제가 요거 매수 가능하다고 했는데 오늘 한 육 점 칠까지 올랐었네요. 그죠? 근데 오늘이 문제가 아니고 이제 얘는 다음 주부터 상승이 나올 거예요. 그리고 아까 씨메스, 씨메스도 지금 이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리에 와 있고요. 그래서 자리들은 다들 괜찮은 것 같아요. 현대무벡스도 어떻게 할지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긴 해요. 그죠? 현대무벡스 오늘 많이 사네요. 그죠? 외국인이 많이 사고. 그러면 현대무벡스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